영화 올드보이에서 최민식이 갇힌 채로 십육 년간 그 군만두만 먹으면서 산 것 혹시 기억하시나요? 여러분들은 만약 최민식과 비슷한 상황으로 갇혀서 한 가지만 먹어야 된다면 무엇을 드시고 싶으세요? 어, 저도 이 고민을 한번 해보면서 어, 뭘 먹지? 이런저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그 곰이 사람이 되기 위해서 마늘과 쑥을 먹었다고 하는데 마늘? 쑥? 뭘 먹을까? 그런데 그게 좋은 건 알겠지만 그걸 한 가지만 <laughs> 먹으라고 하면 못 먹을 것 같아요. 저는 한 가지만 먹으라면 버섯을 먹을 것 같아요. 버섯은 그 버섯에는 뭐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있어서 면역에도 좋다 이런 말도 하지만 그 버섯에는 그 당도 많이 들어있고 단백질도 칼슘도 뭐 다른 마그네슘이나 아연이나 이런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가장 골고루 들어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버섯이거든요. 그래서 버섯에 있는 당은 어, 우리가 쌀이라든지 밀가루에 들어있는 당처럼 이렇게 단순당이 아니고 과당이기 때문에 이 당들이 들어가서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쓰일 뿐만 아니라 단백질처럼 기능을 하게 돼요. 그러니까 몸에 어떤 세포들을 조직을 하거나 유지를 할 때에도 쓰일 수 있는 그런 당이기 때문에 이 버섯을 먹는 것이 저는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물론 또 이제 영역을 채소가 아니라 생선이나 뭐 이런 데까지도 넓힌다. 그러면 또 황태랑 살짝, 어, 이제 고민이 되기도 해요. 황태랑, 황태를 먹을까? 버섯을 먹을까? 물론 이게 선택의 영역이 아니라 이제 어, 주어진 거라면 어쩔 수 없겠지만 어쨌든 한 가지만 먹으라고 하면 저는 버섯을 먹을 것 같고요. 두 번, 두 가지를 먹으라고 한다면 버섯과 황태를 먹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무엇을 드시고 싶으세요? 그리고 그 드시고 싶은 음식이 내 몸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잠깐 갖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